일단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제게 의정활동의 기회를 주신 순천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는 이제 순천의 변화를 열망하는 시민들의 소망이 담긴 하나의 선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제 저는 항상 지금까지는 배움의 자세로 좀 일관해 왔었는데요. 지금 의정활동이 어떤 프로세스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경험하고, 그다음에 시민들이 지역에 해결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숙원 사업들에 대해서도 청취하면서 이렇게 짜-, 육 개월을 보내왔는데 굉장히 시간이 짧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의정활동이 삼 년 이상이 남았지만, 어, 긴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 안에도 열심히 노력할 수 있는, 항상 경륜, 부족한 경륜을 채울 수 있도록 주민들과 소통하고 그 다음에 공부하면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의원이 될 수 있도록 각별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크게 이제 두 가지 틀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먼저 지역구 현안 사업인 도농복합도시인 해룡면의 특성상 이제 농촌 문제에 관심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비교적 젊은 의원이기 때문에 청년 문제를 대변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년들은 일자리 문제, 그다음에 보육 문제, 육아 문제, 정말 여러 가지 문제에 당면해 있는데 우리 청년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순천이 될 수 있도록 어, 제가 정책적인 부분에서 혹은 민원 문제 해결이라든지 이런 부분 방면에서 열심히 노력을 기울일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건강이 제일이라는 말처럼 시민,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가정에 항상 평안이 깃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저 또한 시민들에게 조금 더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의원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